싸대기를 날리는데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동창회에서 주구장창 무시받던 청소부가
3분 안에 여기로 와.
재벌 비서를 불렀는데
천억그룹 비서? 그 건물에 화장실 청소 뛰다 왔냐?
역시나 다들 안 믿는데 바로 그때
누가 파텍필립을 어항에 던졌습니까?
진짜가 나타났다.
대박! 시계도 비서도 진짜네?
비서님, 혹시 천억그룹 회장님도 여기 오셨어요?
네, 회장님이 중요한 분과 식사 중이세요. 근데 아까 긴급하게 저보고 오라고 하셔서요.
야, 허풍 떠는 청소부 들었지? 회장님이 손님 모시고 계신데 네가 감히 비서를 오라가라고 회장님을 사칭해?
그러거나 말거나.
3분 안에 오라고 했는데 5분 걸렸네. 이번 달 보너스 반으로 깎을게.
회장님 연기가 아주 맛깔나네. 그새 연기학원 다녀왔어?
비서님, 회장님 사칭하는 저 여자 저희는 몰라요? 노여워 마세요.
모른다고요?
네네네네, 맹세코 몰라요?
비서님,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사과요?
순이는 평범한 청소부라 세상 물정을 잘 몰라요. 말실수가 있었다면 너그럽게 봐주세요.
야, 순자인지 순애인지 뭐시기냐 그 청소부야. 당장 무릎 꿇고 비서님께 사과드려.
갑자기 터지는 빰따귀.
두 분 회사가 지금까지 버틴 게 누구 덕분입니까?
천억그룹이요?
그럼 이분이 누군지 아십니까?
그냥 청소부잖아요.
아이고야, 이거 맞고 정신 차려라.
괜찮으세요?
괜찮긴 한데 기분이 좀 별로네. 저놈들 처리 좀 해줘.
늦게 와서 죄송합니다.
급 정색을 하고 무서운 말을 뱉어내는데
지금 즉시 두 회사의 모든 투자를 철회하고 협력과 특혜도 전부 취소하겠습니다.
아니, 상도도 없이 이게 무슨 짓이야?
넌 찌꺼려라, 나는 전화할게 하는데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조상님들의 참교훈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비서님이 무슨 자격으로 그따위 말을 찌꺼리나요? 회장님이 아시면 대노하실 텐데.
회장님이요, 모르실 것 같아요?
설마 이 여자가 정말 천억그룹 회장?
믿고 싶지 않나 본데
모든 지시는 내려갔고 30분 안에 이 도시에서 사라지게 하겠습니다.
알았어, 이제 가.
갑자기 빗발치는 전화.
뭐라고요? 납품업체들이 전부 공급을 끊겠대?
뭐야, 은행에서 대출 회수 완전 미쳤네.
무슨 일이야?
이런 수법으로 우리 회사를 망하게 하겠다고? 절대 불가능해.
토라져서 뛰쳐나가고
철수야, 급한 일이 생겨서 먼저 갈게.
얘도 가네. 청소부를 무시한 자들의 최후가 통쾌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